자, 봅시다. 자, I will never forget. 나는 절대 까먹지 못할 거야. 어, 내 밑줄 좀 치자. How deeply moved and excited my family and I were까지 이렇게 딱 세 덩어리로 밑줄 좀 치자. 자, moved는 감동받은 거지. excited는 신난 거고. 그래서 나는 절대 까먹을 수가 없다. 얼마나 깊이 감동을 받고 신났는지 우리 가족과 내가. 이렇게 가는 거야. 이거를 우리가 이제 약간 중딩스러운 어법 용어로 의주동이라고 하거든. 되게 많이 나오지, 하다 보면. 의주동이야. 의주동은 계속 가볍게 외우고 가자라고 하는 부분이니까 외웁시다. 그렇지? 가볍게 외우자. 얼마나 깊이 감동받고 신났는가 우리 가족과 내가. 왜? 뭐 할 때? 우리가 처음으로 봤어. 뭘 봤냐면 내 장치가 내 장치가 할아버지가 돌아다니는 걸 감지하는 걸 봤어. 내 장치가 할아버지가 돌아다니는 걸 처음 감지하는 걸 처음으로 봤을 때 우리 가족하고 내가 얼마나 깊이 감동받고 신났는가를 내가 까먹을 수가 없습니다 라고 해석을 할 건데, 됐지? 나 초록색으로 밑줄 친 의주동 가볍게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보자. 봤어. 내 장치가 뭐 하는 걸 봤냐면 할아버지가 돌아다니는 걸 감지하는 걸 봤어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 지각동사다. 지각동사라서 여기서 ing를 쓴 거다 라고 생각하면 돼. 지각동사는 동사 원형 써도 되고 ing를 써도 괜찮아. 그래서 그래서 detecting도 괜찮지만 동사 원형으로 detect 써도 괜찮아. 알겠지? detect 써도 괜찮아. 다음 거. 그 순간에 I was struck by what I could do for people using my knowledge and skill. 자, struck은 strike에서 온 거거든. 때리다, 치다, 충격을 주다라는 뜻이잖아. 그래서 I was struck이면 내가 충격을 받았어. 수동태 쓴 거 확인해봐. 수동태를 썼지. 내가 충격을 받았으니까. 자, 뭐에 의해서 충격을 받았냐면 What I could do for people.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 때문에 충격을 받았다. 혹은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의해서 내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뭐를 사용해서?
뭐를 사용하면서? 나의 지식과 기술을 사용하면서. 자, 다시 한번 볼게. 내가 충격을 받았다. 뭐 때문에 충격을 받았냐면 나의 지식과 기술을 사용하면서 내가 사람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에 의해서 충격을 받았다. 그치? 자, 이 부분도 외워둡시다. 여기부터 여기까지. Using은 분사구문이야. 그치? 외워두고. Now, 이제 I'm making more sensors. 나는 더 많은 센서를 만들고 있습니다. 뭐 할 센서라고 해도 좋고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도 상관은 없어. 뭐 할 센서를 만들고 있냐면 기부할, 어디에? Nursing home, 요양원이라는 뜻이지. 그러니까 알츠하이머 환자들을 위한 요양원에 기부할 더 많은 센서를 내가 이제 만들고 있습니다 라고 해석하면 좋을 것 같고, 다음 거 What I really wanted to tell you today 까지가 주어야. 이게 동사고 동사 주어. 그래서 내가 오늘 진짜 너에게 말하고 싶은 것은, 내가 오늘 너에게 진짜로 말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 Your knowledge and skill, 너의 지식과 기술이 whatever they are, 그것이 무엇이든 상관없이, 그것이 무엇이든 너의 지식과 기술이 사용되어질 수 있다는 거다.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라고 해석하면 돼. 자, 여긴 좀 볼 게 많거든. 어디 봐야 되냐면 첫 번째로 만약에 여기서 수일치 문제가 나온다면, 자, 수일치 문제가 나온다면 명사절 what절이니까 단수 취급해서 is가 정답이다 라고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건 사실 잘 안 나오는 부분이기는 한데 이거는 명사절이야. 뒷문장이 완전한 명사절 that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거. 해석할 수 있어야 돼. 무엇이든, 그것이 무엇이든 이라고 해석하면 되는데 이걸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no matter what they are로 바꿀 수 있어. No matter what they are. Whatever를 no matter what으로 바꾼 거야. 이렇게 바꿀 수 있고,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이거. 밑줄 치자. 네 개 밑줄 칠 거야. Be used to 동사 원형. 네 개 이렇게 밑줄 치면 돼. 그래서 be used, 사용되어지다. To help, 도와주기 위해서. 외우자. 이거 잘 나와.
Be used, 사용되어지다. To help, 돕기 위해서. 그치? 자, 보라색으로 체크한 부분 해석할 줄 알고 바꿀 수 있으면 되고, 초록색으로 체크한 부분 여기 be used to help는 해석할 수 있고 이 자리에 be used to 동사 원형을 써야 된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 되고, 초록색으로 체크한 거 수일치 한번 눈여겨보면 돼. 이 정도? 이거는 잘 내지는 않아. 뒷문장 완전한 명사절 that 같은 건데 잘 나올 것 같진 않고 아, 딱 요만큼만 하자. 자, it is exciting to imagine what would happen if all of us were to join in to help others with what we can and like to do best. 자, 가주어 진주어가 보이네. 자, 신난다. 상상하는 건 되게 신난다. 자, 뭐를 상상할 거냐면 what would happen, 무슨 일이 발생할까? 만약에 우리 모두가 참여한다면, 뭐 하기 위해서 참여한다면, 남들을 돕기 위해서 우리가 모두 참여한다면, 됐지? 뭘 가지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가지고, 그리고 like to do best, 가장 좋아하는 것을 가지고. 다시 한번 해석해 볼게요. 신난다. 상상하는 건 뭐를 상상하는 게 신나냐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 우리 모두가 참여한다면 남들을 돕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가지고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것을 가지고. 그치? 자, 이런 식으로 가면 되는 건데 좀 디테일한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 여기서 감정형용사 일단 확인해 볼 수 있어. 신남을 주는 거지. 이런 상상을 하는 게, 이런 상상이 우리에게 신남을 줘서 ing 고, 그 다음에 여기서 무슨 일이 발생할까라고 무엇이라고 해석을 했으니까 당연히 what이다 라고 대답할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뭘 볼 거냐면 가정법이고요. if would 동사 원형, 그 다음에 if 과거 동사. 가정법 과거네. 가정법 과거 세트 있지? if 과거 동사 원형, 다시 if 과거 동사, would 동사 원형. 이 세트 자체가 가정법 과거거든. 그래서 이건 그냥 외워두면 돼. if 과거 동사, were 썼지? if 과거 동사, would 동사 원형. 가정법 과거 세트니까 이건 외우시고, 그 다음에 딱 요 정도만 보자. 뭐 것 같은 건 좀 약간 너무 흔한 거니까. 다음 거. I don't know exactly. I don't know exactly. 나는 정확하게 모르겠어. What such a world would look like. 음, 그러한 세상이 what look like, 어떻게 보일지, 어떠할지에 대해서는 사실 정확하게는 모르겠어. 그치? 모든 사람들이 다 참여를 해서 남들을 도와주는 그런 세상이 어떠할지에 대해서는 난 정확하게 모르겠어. 하지만 I'm certain, 난 확신하는데 it would be a much better world. 훨씬 더 좋은 세상일 거야 라고 내가 확신을 하겠대. 자, 디테일한 거 건드려 보자 이제. 음, 일단 그래서 의문사, 주어, 동사. 의주동 나왔지? 의주동은 항상 우리가 확인을 하고 넘어가야 돼. 의주동 확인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어, 내가 예문을 좀 적어볼게. 여기다 적어볼게. 이거 해석할 수 있어? How is the weather? 할 수 있지. 날씨가 어때? 라는 표현이잖아. 이거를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렇게 쓸 수도 있어. What is the weather like? 같은 말이야. 날씨가 어때? 라는 표현인데 잘 보면은 how하고 what like가 같은 말이라 생각하면 돼. 됐지? 자, 그대로 다시 한번 해석해 볼게. 날씨가 how, 어떠하냐. 날씨가 what like, 무엇 같으냐. 같은 말이야. 그러면, 그러면 여기서 what like가 나왔잖아. 이거를 how로 바꾸잖아. 그러면 like는 없어져야겠지. 뭔 말인지 알겠지? 필기해보자. 자, 해석을 다시 한번 해볼게. 나는 정확하게 모르겠어. 그런 세상이 어떨지는 확실하게 모르겠어. 정확하게 모르겠어. 근데 내가 확신은 한다? 훨씬 더 좋은 세상일 거야 라고 확신은 한대. 이거 비교급 강조네. 뒤에 비교급이 있지? 아, 비교급 강조. Much, even, still, far, a lot 라고 우리가 줄줄 외울 수 있어야 돼. 끝났네. Thank you so much. 되게 고맙다. 시간 내줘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끝났습니다.